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pdlc그룹 애청자 여러분. 자, 대한민국에서 가장 스마트 필름 설치 가장 많이 하는 남자, 스마트 필름 PDLC 그룹의 김건우 대표입니다. 자, 오늘 현장은 저희가 또 멋진 곳을 하는데요. 저희 와이프가 자주 이용하는 곳이고 여성분들도 많이 좋아하시는 매장이에요. 근데 여기는 일단은 경기도고요. 분당입니다, 여러분. 분당 이 메인 거리 아세요? 요거 짠! 서현역. 여기 보시면 서현역입니다, 여러분. 서현역. 서현역 로데오 거리라고 하나요, 여기가? 뭐 어찌됐든 분당 한복판에 나와 있는데 오늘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열심히 시공하려고 저희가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시공할 현장은 분당 서현역의 바로 앞에 있는 자라 매장 건너편에 있는 바로 이곳입니다. 자, 이 유리 우리 직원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죠? 자, 그러면 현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보시죠.